게다가 중국 정부는 자본법에 따라 언제든 기업이 수집한 개인정보를 받아볼 수 있는데 이미 미국에선 딥시크가 중국 국영통신사에 데이터를 직접 전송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YTN 김현아입니다.
네, 어제 헌법재판소에서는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불리한 증언을 쏟아내면서 변론 내내 고성과 설전이 이어졌습니다.
1시간 반 동안 예정됐던 증인신문은 결국 2시간이 넘어가고 나서야 모두 끝이 났습니다. 치열했던 공방을 김철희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국회의원을 본회의장 밖으로 끄집어내라는 취지의 말을 들었다는 곽종근 전 사령관을 대통령 측은 신문 내내 거세게 압박했습니다. 질문을 던진 뒤 예 또는 아니오로만 대답하라고 압박하거나
동영상에 나온 대로 얘기해 주세요. 예, 예 아니요만 얘기해 주세요.
예, 아니요로 답하면 오해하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은 설명을 드려야 이해합니다.
대답이 채 끝나지 않았는데도 바로 다음 질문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예 아니요로만.
아니, 예로 예
아니 그러니까 증인이 진술했냐 안 했냐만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것은
예 맞죠? 다음 질문 하겠습니다.
거센 공방 속 감정이 북받친 듯한 곽 사령관 모습도 여러 번 포착됐습니다.
10초 드리겠습니다. 10초.
자주서에 열고 들어가라, 데리고 나오라 쓴 것은 차마 제가 거기다 그런 말을 제가 그렇게 쓸 수 없었습니다.
한치 앞도 없는 양측 공방 속 90분 동안 이어질 예정이던 증인 신문 절차는 2시간 20분 가까이 지나서야 마무리됐습니다. YTN 김철입니다.
국민의힘은 국민의 불신을 주장하면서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을 진행하는 헌법재판소에 연일 압박 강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윤 대통령과 여당이 거짓말과 궤변을 일삼고 있다며 일축하는 한편 계엄의 배경이 명태균 의혹이라며 공세 고삐를 조였습니다. 이준혁 기자입니다.
국민의힘은 일부 여론조사를 인용해 헌법재판소에 대한 신뢰도가 지난해 말부터 최근까지 꾸준히 떨어졌다고 비판했습니다. 10만 명 동의를 넘긴 문형배 헌법재판관 탄핵 요구 국회 국민청원도 거론하며 대통령 탄핵 심판을 편파적으로 진행한 탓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주권자의 뜻을 어기고 새로운 헌법 분쟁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은 다른 누구도 아닌 헌법재판소 스스로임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특히 탄핵 심판에서 대통령 측 증인과 증거 신청을 대거 기각하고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 권한쟁의 청구는 서둘러 선고를 강행하려 했다고 지적했는데 국민이 재판 결과에 공감해야 국론 분열도 없을 거라며 우리법연구회 출신 헌법재판관들의 성향 논란도 거듭 부각했습니다.
그 양심이라는 거는 결코 자신의 주관적 이념적 양심이 아니라 객관적 법률가적 양심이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아닌 게 자꾸 드러나니까.
민주당은 윤 대통령과 국민의힘이 상식과 상상을 초월하는 거짓말과 궤변으로 국민을 기만하고 있다고 날을 세웠습니다. 윤 대통령 강성 지지층이 탄핵 지지 일반인들을 위협하고 인터넷 커뮤니티에선 이재명 대표 등의 테러를 예고한다며 우려도 표했습니다.
헌법재판관을 색깔론으로 위협하고 극우 폭동을 선동하는 것도 모자라 국정조사에 나온 증인에게 민주당에 회유당했다고 협박하는 등
대통령이 탄핵당하면 헌재를 부술 거라 발언해 논란이 된 김용원 국가인권위원회 상임위원은 헌정과 법치를 파괴했다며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대통령 부부 공천 개입 등 이른바 명태균 의혹이 비상계엄 선포의 도화선이 됐다는 주장을 부각하며 명태균 특검법 추진을 공식화했습니다.
다시는 선거 조작, 여론 조작, 비선 개입, 국정농단이 발생하지 않도록 특검을 추진해 죄 지은 자들을 법의 심판대에 세워야 할 것입니다.
여당은 명태균 특검이 정부 여당 흠집내기라며 반발하고 있어서 2월 전국 뇌관으로 떠올랐습니다. YTN 이준혁입니다.
불법 정치자금과 뇌물수수 혐의를 받는 김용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이 항소심에서도 징역 5년을 선고받았습니다.
2심 재판부는 1심 판결에 문제가 없다고 판단했는데 민주당 이재명 대표 재판에 미칠 영향이 주목됩니다. 권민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재명 대표 측근인 김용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은 혐의를 인정하느냐는 취재진 질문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고받고 나와서 소상히 말씀드릴게요. 네.
김 전 원장은 그러나 추가로 설명할 기회를 얻지 못했습니다. 서울고등법원은 1심과 마찬가지로 징역 5년과 벌금 7천만 원, 추징금 6억 7천만 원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습니다. 함께 기소된 대장동 민간업자 남욱 변호사는 징역 8개월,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본부장과 정민용 변호사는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재판부는 민주당 대선 예비경선 전후인 2021년 남 변호사가 대선 자금 명목으로 건넸다는 8억 4,700만 원 가운데 6억 원을 무죄로 판단했습니다.